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미네코입니다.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가 쌍방울 대북송금을 이재명에게 보고했다고 진술했다는 보도에 그런 파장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민주당이 상당히 뒤숭숭한 분위기다라는 사실 어제 보도해드렸는데요. 민주당으로서는 사태 추이를 예의주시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민주당 내에서도 이 파장과 관련한 반응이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단 친명계는 검찰의 조작이라고 강력 반발하고 있지만 비명계는 말을 아끼면서도 사태 추이를 예의주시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재명 사법 리스크가 다시 수면 위로 급부상하면서 민주당 역학관계에도 일대 파란이 일어날 개연성이 높다는 판단에 따른 것으로 보여지는데, 특히 오는 25일 이화영에 대한 재판이 예정돼 있습니다. 여기서 과연 이화영이 어떤 말들을 쏟아낼지가 초미의 관심사로 보여지는데, 자, 이 재판에서의 이화영의 발언에 따라 자연스럽게 7월 말 8월 초 이재명에 대한 검찰 소환 또는 체포동의안이 국회로 넘어올 가능성이 있고, 이렇게 되면 과연 검찰이 방탄을 칠 수 없는 국회 휴회 기간에 체포영장을 청구할 것인지, 아니면 8월 16일부터 회기가 다시 시작되는 만큼 그 이후에 체포영장 동의서를 내면서 다시 민주당 의원들을 시험잣대에 오르게 할 것인지, 이것도 매우 관심이 가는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일단 이화영의 진술과 관련해 이재명은 검찰이 수사를 해야 하는데 자꾸 정치를 하고 있는 것 같다, 이런 반응을 보였죠. 제 같은 이재명의 말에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유동규 때와 사뭇 다른 반응이다, 이런 것인데요. 이화영, 유동규 이 두 사람 모두 이재명의 측근이었지요. 그런데 유동규가 돌변해 이재명에게 불리한 말들을 쏟아낼 때는 유동규 발언의 신빙성을 무너뜨리기 위해 유동규를 그 공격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제가 민주당 의원들도 마찬가지였는데, 그런데 이화영과 관련해서는 이화영을 철저히 감싸면서 검찰 때문이다 라는 프레임을 들고 나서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인상을 주고 있느냐, 이화영이 그럴 사람이 아닌데 검찰이 얼마나 압박하고 심지어 조작 수사를 했으면 이화영이 저런 말을 했겠느냐, 뭐 이런 분위기 등을 풍기고 있는데요. 즉 유동규의 변심에는 유동규가 그 공격 대상이었지만 아직 뭐 변심까지는 아니지만 그럴 조짐을 보이고 있는 이화영과 관련해서는 검찰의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자, 사실 지금 이재명을 비롯한 민주당에게 이화영이 얼마나 공포의 대상으로 다가오겠습니까? 이런 가운데 대표적 친명계 인사로 꼽히는 안민석 의원이 이화영 면회를 빨리 가봐야겠다라는 반응을 보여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최근 이화영의 배우자 A씨가 남편이 고립된 채 정신적 압박을 받고 있다는 내용의 A4 용지 2장 분량의 자필 탄원서를 더불어민주당에 제출했다고 하지요.
아내 A씨는 탄원서에서 신체적 고문보다 극심한 심리적 압박은 군사독재 시대의 전기 고문만큼 무섭다면서 조작된 증언과 진술로 이 대표를 기소하기 위해 남편을 구속했다고 볼 수밖에 없는 정황이 너무나 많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검찰은 이 전 부지사는 지난해 9월 28일 구속된 이후부터 최근까지 배우자 등 가족, 지인과 50회 이상 면회했고 국회의원들과 7차례 특별면회를 했다며 이 전 부지사가 고립된 상태라는 부인 A씨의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자, 이화영의 부인이 이 탄원서 내용을 작성하면서 남편인 이화영과 논의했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는데, 겉으로 보기엔 민주당에 대한 어떤 호소로 보여지나 다른 부분에서는 내 남편 살려내라 라는 어떤 압박으로 보여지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오늘 안민석 의원이 이 탄원서를 거론하면서 이화영에 대한 면회 얘기를 꺼내든 것인데요. 안민석은 오늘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해 강압에 의한 진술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최근에 제가 이화영 의원을 면회 갔을 때는 한 석 달 정도 됐다며 사모님의 그런 말씀이 사실인지 제가 좀 빨리 면회를 가서 본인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 참이라면서 이 전 부지사의 진술 번복에 대한 당혹감을 드러냈습니다. 자, 이어 안민석은 만약에 이화영 전 부지사를 강압적이고 억압적인 그런 상황, 그런 게 있다고 하면 그건 용납할 수가 없다, 이렇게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저런 민주당의 움직임은 다른 곳에서도 감지됐는데 민주당 인권위원장인 주철현 의원과 법률위원장인 김승원 의원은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화영 아내 A씨의 친필 탄원서를 언급하면서 검찰이 이 전 부지사에게 허위 진술을 회유, 압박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검찰이 방북비용 대납 프레임을 짜놓고 이재명 대표를 끼워 넣기 위해 혈안이라는 폭로라며 쌍방울 김성태 회장의 일방적 조작 진술에 더해 이 부지사에게도 허위 진술을 회유 압박하고 있다는 내용은 충격 그 자체라고 검찰을 비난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은 검찰은 이 전 부지사를 철저히 고립시켰다. 구속 후 10개월 가까이 독방수감 및 매일 검찰 소환 조사로 진을 뺀다. 누구도 나를 도와주지 못한다는 무력감에 가둔 채 협박과 회유를 병행한다. 신체 직접과는 고문만큼 매서운 반인권적 조작 수사를 서슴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했다며 인권특별위원회와 법률위원회는 신속히 탄원서 내용에 대한 진상 파악에 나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앞서 설명해드렸지만 친명과 비명계의 온도차는 분명 존재하지만 이화영의 진술 번복으로 민주당은 발칵 뒤집어진 것만은 사실인 듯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좀 유의해서 봐야 될 부분이 있죠. 지금 이 상황에서 민주당 의원들 또는 소속 인사들이 이화영을 면회 가는 게 과연 적절하냐, 이 점입니다. 자, 올해 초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이재명의 좌장으로 꼽히는 정성호 의원이 정진상과 김용 전 민주연구원장을 서울구치소에서 특별면회에 마음 단단히 먹어라, 알리바이 만들어라 라는 취지로 말한 것이 알려져 큰 논란이 일었었지요. 자, 그리고 그 뒤에 어떤 후속 보도가 이어졌느냐? 정성호 의원이 작년 12월 이화영도 특별면회했다는 보도가 뒤따랐습니다. 작년 12월이라면 이화영이 구속된 지 2개월도 안 된 시점이었는데요. 이 자리에서 정성호가 이화영에게 무슨 말을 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었지요. 어쨌든 이 논란이 있고 난 뒤에 특별면회도 녹음한다는 법무부의 개선안이 나오긴 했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현재 이 시점에서 민주당 인사들의 이화영에 대한 면회를 금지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아무리 녹음이 된다고는 하지만 민주당 쪽 인사들, 특히 이재명과 가까운 인사들이 이화영 자신에게 면회를 온다는 것 자체가 일종의 압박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고 심경 변화에 영향을 미치지 않겠느냐라는 것이죠. 자, 다시 정성호 의원이 정진상과 김용을 면회했을 때 그 시점도 논란이 되었습니다. 정 의원이 정진상을 면회한 날은 이재명의 변호사비 대납 의혹 등을 받고 있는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이 국내로 압송된 다음 날이었고요. 김용을 면회한 날은 대장동 의혹과 관련해 남욱 변호사 등이 김만배 씨가 자신의 지분 일부를 정진상, 김용, 유동규 몫으로 약정했다는 주장을 쏟아내던 시기였습니다. 이재명 좌장 정성호 의원이 정진상과 김용의 심경 변화를 막으려 했다는 의심을 살만하지요. 자, 이런 맥락에서 이화영을 면회 가겠다는 안민석의 발언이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이 시점이 그때 정진상과 김용의 특별면회 시점과 분위기와 성격이 상당히 흡사하다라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특별면회 제도를 손보거나 아예 폐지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시다시피 접촉 차단 시설이 없는 접견실에서 이뤄지는 일종의 특별면회는 정치인이나 재벌 등 유력자들이 주로 이용해 특혜 시비가 끊이질 않았던 부분입니다. 어쨌든 이화영의 진술 번복에 따른 이재명과 민주당의 행보를 좀 유심히 살펴볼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